영신아, 가려워? 왜 자꾸 네 몸을 긁는 거야?
신부님이 저 만지셨잖아요. 전에도 그러셨으면서. 싫어요. 근데 아빠한테 아직 말 안 했다.
영화친구 김시선. 서울 어느 골목에 위치한 한 건물 안에서 뭔가를 뿌리는 두 남자.
야, 돌아봐.
뭡니까 이거?
이거 여자 분비물. 일종의 위장술이야. 수컷이 양기를 만나면 세지거든.
살려면 그렇게 악령이 깃든 소녀 앞에 선 두 사람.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저 이거 좀 풀어주시면 안 돼요?
응, 안 들려.
싸움 중에 있는 저희를 보호하소서.
못 들은 척 십자가를 가슴팍에 갖다 대는데
걸리케
방을 가득 채우기 시작한 벌레들. 과연 그들에겐, 이 대한민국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며칠 전 눈 내리는 밤,
김범신 베드로 신부라고 신학교 시절부터 다들 소위 꼴통이라고.
막 도착한 비밀 조직 장미십자회 소속 김범신. 은밀하게 모인 카톨릭 신부들. 이들이 모인 이유는
구마자, 즉 귀신 들린 아이는 이영신이라는 평범한 여고생입니다.
귀신 들린 여고생 때문.
이럴 경우 엑소시즘, 다시 말해 구마 예식이 필요한데. 음.
입장 참 곤란하게 만드시네요, 김 신부님.
네가 헛소리한 게 한두 번이야.
사실
그리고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가톨릭이 구마를 한다고 사람들이 알아봐.
이십일 세기의 엑소시즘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죠.
그냥 뭐 기도 좀 해주고 간단하게 심리치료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장미 십자회에서 추적 넘버를 매겨 쫓고 있는 십이 형상들 중에 하나입니다.
간부급 악마의 등장, 머뭇거리는 관계자들.
참 사람들이 말이에요. 이중적이에요. 성탄절 날은 아기 예수 탄생을 축복하면서 이런 얘기만 나오면 그냥 이성이니 논리니 따져들기만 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한 아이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냥 모른 척 하실 겁니까?
그때
영신아, 이러지 마. 문 좀 열어봐. 아, 신부님이야.
영신의 상태는 더 심해지고 있었고, 협조하기로 한 학장 신부는
영신아.
칠 학년 최준호 아가토.
네.
학교 생활은 어때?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총 아래.
범신이 주도하는 구마식 보조사제로 준호가 발탁되는데,
설마 제가...
아, 별거 아니야. 그냥 신부님 따라다니면 돼. 보조사제, 보조.
사실 준호가 뽑힌 이유는
보조사제는 구마사의 말을 번역해야 하기 때문에 라틴어, 독일어, 중국어에 능통해야 하고
컨닝을 잘했고
교활한 악령과 싸워야 하니까 민첩하고 용감하고 대범한 성격을 가져야 한다.
신학교에서 잘 도망쳤기 때문.
하, 지덕체네, 지덕체.
졸지에 지덕체를 갖춘 보조사제가 된 준호.
제가 딱 적임자 같습니다.
싸늘하다. 그렇게 인수인계 받으러 그만둔 범신의 동료를 찾아가는데,
제가 이번에 대신 김 신부님 도와드릴 보조사제입니다.
이젠 별다 새파란 것들을 다 보내시는구만.
새파랗진 않고요. 곧 서른입니다.
존잘 서른 준호 앞에.
나 칠사 범띠다.
진짜 칠십사 년생이라고요? 아, 육이 아니고? 아멘. 그때
박수사, 문 좀 열어봐. 야, 얼굴 좀 보자.
동료를 찾아온 범신.
어? 자, 나와봐.
설득해보지만
내가 그 피덩이하고 무슨 일을 하겠냐. 정신 차리십시오, 신부님. 야, 마, 너 그 애가 불쌍하지도 않냐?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 거부하는 박수사. 그 모습에 문득 겁이 난 준호.
뭐가 있긴 있는 겁니까?
어, 있긴 있지.
그날 밤 받아온 자료를 들어보는데
병신아, 가려워? 왜 자꾸 네 몸을 긁는 거야?
신부님이 저 만지셨잖아요.
뭔가 심상치 않은 말들.
근데 아빠한테 아직 말 안 했다.
그때 뭔가를 듣게 되는데
싫어요.
번역하면
도망, 도망가야 해.
때마침 울리는 전화벨.
악몽을 꿨나?
다름 아닌 범신.
네가 나 좀 도와줘야겠다.
구마식 당일.
다 지하철역까지 태워다 줄게. 그래, 김 신부는 직접 보는 건 오늘 처음이지? 응?
학장 신부가 준호를 배웅한 이유는
네.
그리고 김 신부를 도우라고 보내주는 것도 아니고.
보조사제가 아닌 감시조였죠.
가서 몰래 좀 찍어와. 도대체 무슨 짓들을 하고 있는지.
약속 장소로 향하는 길 가장 중요한 친구를 챙기는데 돼지?
아, 이제 겨우 정들었는데.
예, 알겠습니다. 금방.
드디어 약속 시간이 다가오고 돼지군과 초보 보조사제 준호, 드디어 범신을 만나는데
야, 그 돼지는 그 밖에다 좀 묶어놔라. 그 삼겹살집에 돼지를 데리고.
이 둘이 곧 마주하게 될 악마는
놈들은 범죄자랑 비슷해. 자기 존재가 알려지면 깊숙이 숨어버려. 들키는 순간 반은 진 거나 다름없거든.
그럼 그냥 잡으시면 되겠네요.
쉽게 생각하는 준호. 하지만 그놈은
우리 지금 오천 살 먹은 놈 만나러 가는 거야.
무려 오천 살.
긴장해.
서울 번화가를 지나 어느 골목으로 들어가는데
왜 겁나냐?
안 무서운 척.
아니요.
구마는 기싸움이야.
갑자기 떨어진 화병.
경우 물에 빠져.
이건 악마의 소행.
와, 너도 이제 슬슬 보이나 보다.
범신과 준호가 오기 전부터 구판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구슬하고 있나 봐요.
제천법사라고 나름 실력 있다.
하지만 미동도 없는 영신. 어두운 표정의 범신. 사실
그러니까 그게 애를 죽이란 얘기 아닙니까? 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말이. 지금 여기는 부마자가 여고생이라고, 여고생.
교단에선 부마자를 포기해서라도 악마를 완벽히 제거하라는 명령이 떨어진 상태. 영신은 범신이 지도하던 성가대 지망생이었는데
영신아, 기도로 승화시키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네?
성가대 포기하고.
아니, 아, 신부님.
실은 음치였죠. 둘은 참 각별했는데 하필이면 영신이 속주가 돼버린 것.
신부님, 오늘 또 오셨네요.
그래, 오늘 나 아주 죽이러 왔다. 그리고 치약, 코 밑에 살짝 발라.
치약까지 바르고 왔으나 방 가득 채워진 역겨운 냄새.
부마자 숨속에서 나는 고기 썩었네. 숙주를 죽이고 남자 몸속으로 숨으려다 실패했어.
드디어 엑소시즘! 구마의 식을 준비하는 준호. 전 세계에서 가져온 성수에 소금으로 그은 경계까지. 드디어 시작된 기도.
기도 시작해.
성 미카엘 대천사님 되소서.
그들의 목표는
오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라.
예식의 최종 목적은 형상의 이름을 실토하게 하는 것입니다.
악마의 이름을 듣는 것. 그때
성 미카엘 대천사님, 성주에 있는 저희를 보호하소서.
보세요. 저 다 나았어요.
응, 안 들려.
경생들이 하나님께 청하온 영들을 지옥으로 쫓아버리소서.
누구, 누구 있으면 이 사람 좀 말려주세요.
그때
란노 걸리케.
불이 꺼지고 벌레가 튀어나오는 상황.
저주를 억시하시고 경과 활동을 억시하시고 거짓말의 아버지이자 태초의 살인자여.
Et omnia modus cum voluntatis. Pater mendacis homicida ab initio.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묻는다. 어디서 온 것이냐?
Nomine Patris et Filii et Spiritus Sancti ex te quaero, unde venis?
Nos fuimus ecce amicae tibi, circuivi terram et perambulavi eam, in duo millia quadriginti triginta
지금 이제와 항상 영원히.
말을 듣지 않는 악마.
homines transimus.
비장의 카드를 꺼내는 범신. 성경책에 기도의 에너지를 담아 허리 뒤에 넣는데 허리디스크 통증으로 아파하는 악마.
쉽게 지어주고 뭉쳐
Sette volte più ardente.
니니.
자세가 흐트러지자
오늘 받은 거 준비해.
이어지는 신제품 언박싱. 사실
프란치스코의 종이라고 수도승들이 악귀가 들린 숲을 지날 때 그 종을 치면서 지나갔다고 하더군요. 성 프란치스코가 직접 만들었고, 그래도 그거 나름대로 아시시에서는 국보급 보물이에요.
악마라면 듣기만 해도 오줌을 지려버리는 층간소음급 소리.
어둠은 물러나고 이제 그의 날이.
Nunc tenebrae evanescent et dies suus pervenit.
모든 게 잘 진행되고 있던 그때 악마에게 현혹돼버린 준호.
아가토.
정말
근데 박수사님, 정말 뭐가 있긴 있는 겁니까?
뭐가 있긴 있는 겁니까?
악마는 존재합니다. 겁에 질려 도망치기 시작한 준호. 어두운 골목에서 보이는 불빛. 이대로 나가서 모른 채 살면 됩니다. 나오자마자 사라지는 악마의 흔적. 하지만 그때 준호 앞에 나타난 과거의 어린 준호와 동생. 사실 오래전 동생이 개한테 죽는 사고가 있었고 준호는 그 트라우마에 갇힌 상태였죠. 도와달라던 동생이 잡은 신발 한쪽을 남겨둔 채 도망친 어린 준호. 그 기억에 지금까지 갇혀있는 어른이 된 준호. 결국
왜? 더 멀리 가지 그랬냐?
돌아온 이유는
신발을 두고 가서요.
신발 때문. 십자가를 건네는 김범신 베드로.
넌 이제 선을 넘었다.
이젠 도망 못 가는 준호. 그리고 준호의 세례명은 아가토.
아가토.
네, 여기 있습니다.
구마를 했다고 기록된 두 명의 카톨릭 성인 베드로와 아가토.
그들이 하는 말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얼굴을 보고 떨지도 마라.
둘은 다시 어둠 가득한 그곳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너는 더 이상 보조사제가 아니야. Miserere Domine.
다시 이어지는 악마용 층간소음.
이제 너희 곳으로 돌아가라!
급 싸늘해진 악마의 표정. 눈에 보이는 건 그 오래전 자신을 죽이려 든 베드로와 아가토의 모습.
말하라! 너의 이름을
Dica nomen tuum, quod vocaris!
악마의 이름은 악마 중에서도 탑급인 사자의 모습을 한 악마 마르베스였죠.
제가 꼭 잡고 있을게.
영신은 도망치려는 악마를 붙잡고 곧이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명한다. 마르베스, 거기서 나와라.
죽게 됩니다.
미안하다, 영신아.
단단했던 범신이 무너지는 순간 재빠르게 돼지군을 묶는 준호. 돼지군이 검게 변한 이유는 영신의 죽음과 함께 돼지군 안으로 들어간 악마 마르베스 때문. 악마가 들어간 돼지군을 들고 뛰는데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 단계야. 십오 미터가 넘는 강에다가 돼지를 버려야 한다.
한시가 급한 그때 마주한 경찰.
미안한데 저 정말 가야 돼요.
설상가상 살인범은 신부 김범신? 하긴 악마를 누가 믿겠어요.
가야 돼요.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둠을 틈타 도망가는 준호.
그리고 가는 길이 사악하다. 신의 가호가 있기를.
마치 악마가 명령을 내리듯 준호를 향해 달려드는 차들. 급기야 어렵게 택시에 올라타는데
일삼 파주항 갑니다. 아저씨, 가까운 한강다리 좀 빨리 가주세요.
한강에 드디어 도착했는데 문이
고장인가?
열리지 않습니다.
신부님. 어, 저기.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과연 준호는 악마를 없앨 수 있을까요? 잠시 뒤 악마의 기운이 사라지고 다시 되살아난 영신. 이젠 단순 신학생이 아닌 구마사제가 된 준호. 대한민국엔 아직 악마가 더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소개한 영화는 검은 사제들입니다. 장재현 감독의 한예종 졸업작품인 단편영화 열두 번째 보조사제를 장편화시킨 영화인데요. 단편은 범신과 준호가 본격적으로 구마의식을 하는 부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 장편은 이를 확장시켜서 두 인물이 어떻게 구마의식을 하게 됐는지 그 과정이 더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제 시선에서 흥미로웠던 지점은 바로 준호가 자신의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부분인데요. 표면적으로 검은 사제들은 악마를 영신을 통해 보여주고 있지만 동시에 보이지 않는 악마와도 싸워야 하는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영신 몸 안에 있는 마르베스, 준호 기억 안에 존재하는 트라우마라는 악마, 이 두 가지가 교차되는 부분이 장편 영화에선 매우 흥미롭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영화 친구들도 저와 함께 검은 사제들을 보시면서 이 부분을 더 잘 느끼게끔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 번 악마는 이미 잘 알고 계실 듯 하여 바로 이 번 악마를 좀 얘기해보고 싶은데요. 겁먹은 채 도망간 준호는 어두운 골목에서 막 빠져나와 밝은 거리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골목 안에 있는 어린 시절의 자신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잃어버린 신발입니다.
사실 이 영화에서 준호가 처음으로 과거의 기억을 떠올린 순간은 박수사 집에 들렸을 때 개를 보게 되면서인데요. 준호의 악몽에서도 개는 아주 무서운 존재로 또 등장하게 되죠. 알다시피 그 개로 인해 동생이 죽었으니까요. 준호에게 개는 곧 악마 같은 존재인 거죠. 하지만 구마의식을 하다가 도망간 준호가 신발을 잃어버린 어린 준호를 마주하게 됐을 때 사실 동생을 두고 도망간 자신이 어쩌면 또 다른 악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거죠. 두려워하고 도망간 자신. 그래서 준호를 영화에서 악마처럼 묘사한 장면이 나온 거죠.
저는 돌아가지 못했어요. 동생을 물고 있는 개가 너무 무서웠어요.
이는
네 잘못이 아니야.
범신을 통해
네 동생이 더 작아서 그런 거야.
해소되고
짐승은 절대 자기보다 큰 놈한테 덤비지 않아. 그리고 악도 언제나 그런 식으로 우리를 절망시키지. 니들도 짐승과 다를 바 없다고. 근데 신은 인간을 그렇게 만들지 않았어.
이런 준호가 구마의식을 끝까지 마무리하면서 극복하게 되는 과정으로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준호가 당차게 걸어가는 모습으로 이 영화가 끝나자 좀 당황하신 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앞서 제가 설명한 시선으로 이 작품을 바라보신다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결말로 느껴지시게 되실 겁니다. 애초에 검은 사제들은 오컬트라는 장르 안에 트라우마라는 악마와 싸워 이겨낸 한 인간의 성장기가 담겨있기 때문이죠. 그게 더 핵심일지도 모르겠어요. 자, 여기까지 시각화된 악마 외에 준호 안에 숨겨진 추상적인 악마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장재현 감독은 검은 사제들 이후로 사바하를 연출하면서 오컬트의 길을 걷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빨리 다음 영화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사바하는 오래전에 소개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함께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오늘 영화 소개 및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댓글 꼭 하나씩 부탁드리며 아직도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앞으로 좋은 작품을 더 보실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꼭 구독해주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작품 소개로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